아, 유치부 렘넌트들 이번 주 응답받을 말씀은 세상 것 부러워하지 말라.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사 절 말씀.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자, 이번 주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말씀은 우리가 먹는 거, 입는 거, 잠자는 거, 책 보는 거, 공부하는 거, 어, 놀이터에 가서 놀이하는 거, 운동하는 거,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자. 이 말씀이 있어요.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자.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말씀을 들어봅시다. 자, 고린도 교회에 어, 바울 목사님이 고린도 지역에 가서 고린도 교회를 세웠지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서 소식이 전해왔는데 질문이 있어요, 바울 목사님. 그래가지고 어떤 질문이었냐면 첫 번째 질문이, 그런데 우리가 결혼을 하는 게 맞아요? 안 하는 게 맞아요? 어떤 사람은 꼭 결혼을 해야 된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안 해도 돼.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떤 것이 옳지요? 하면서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가 결혼을 하고 안 하고 하는 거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대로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결혼을, 어, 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만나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할 수도 있어. 그런데 어떤 사람은 결혼을 안 하고 복음 전하는 일, 일만 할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결혼을 안 하고 늦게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어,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어떤 게 옳고 어떤 게 옳지 않다. 그렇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또 질문이 있어요. 그랬는데 우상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야 돼요? 먹지 말아야 돼요? 이렇게 또 질문을 했어요. 제사한 음식을 먹는 건 믿음이 없는 사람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이때 고린도 지역에 우상숭배가 아주 심한 곳이라고 그랬죠? 우리 교회보다 훨씬 큰 우상숭배하는 집들이 열세 개나 있었대요. 그러니까 어, 시장에 나와 있는 고기, 시장에 나와 있는 음식들 중에는 우상 숭배했던 제사 지냈던 음식들이 나와서 그걸 판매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대요. 그래서 내가 어, 고기를 사고 싶은데 보니까 어, 우상에게 절했던 제사했던 음식이 나와 있는 거야. 그런데 어, 이거를 사서 먹으면 안 된, 이거 먹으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그런데 어, 제사하지 않은 음식을 찾아볼 수가 없네. 그럼 우리는 뭘 먹어야 되지? 이렇게 이런 상황이니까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음식을 사 먹을 게 없는데 어떻게 하지? 이런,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이런 대답을 하셨어요. 그러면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만약에 내가 제사한 음식을 먹는 걸 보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것을 보고 어, 저 사람, 저 장로님이 어, 우상에게 절하고 제사한 음식을 먹으니까 어, 난 어, 저런 교회는 가기 싫어 하면서 만약에 나 교회 안 다닐래 이런 사람이 있거든. 그거 먹으면 안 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그 한 사람도 그리스도께서 그 형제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 형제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죽으신 그 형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먹으면 돼, 안 돼가 아니고 그것을 보고 시험에 드는 자, 실망하는 사람이 있으면 먹지 마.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자, 고린도 지역은 어떤 지역이라 그랬어요? 어, 하나님께서 하지 마라, 하지 말라고 한 그런 어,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우상 숭배가 아주 심한 곳이었어. 그리고 똑똑 박사님도 많은 곳이었어요. 그리고 그 지역은 항구 도시라서 아주 경제적으로 돈도 많이 있는 그런 동네였지만 타락한 하나님이 정말 하지 말아라 한 일들을 많이 하는 그런 동네였어요. 그런데 이 지역에 누가 갔어요? 바울 목사님하고 또 누가 갔을까? 실라가 같이 갔지요. 바울과 실라가 들어가서 뭐 했어요? 복음 전했어요. 그리고 복음 전하고 그것에 교회를 세웠지요. 이거는 그렇게 우상 숭배가 심한 지역에 완전히 타락해 있는 지역에 교회가 시, 세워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적으로 세우신 거예요. 이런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문제가 또 있었대요. 또 질문 있어요? 하면서 어떤 질문이었냐면 어? 바울 목사님이 분명히 와서 복음도 전하고 교회도 세웠는데, 어, 그런데 교인들끼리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바울 목사님이 진짜 목사님이야? 한쪽에선 아니야, 목사님 아니야. 한쪽에서는 목사님 맞아. 에이, 무슨 목사님이 맞아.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바울은 없잖아. 그러니까 목사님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서로 다툼이 일어났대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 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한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목사님이 나도 전도 선교하기 위해서는 나에게도 사례를 해야지, 내가 그거 가지고 전도하고 나도 돈을 써야 되지, 써야 되잖아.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하지 않았어. 나도 우리 식구들을 어, 어, 식구들 생활비를 줘야지. 이것도 하지 않았어. 내가 할 수 있는 권리를 내세우지 않았어. 왜? 오직 복음 전하는 일만 하려고 하면서 대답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 나의 사도됨은, 내가 목사님이 된 거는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다. 내 제자들 너희들이 내 증인이야. 내가 목사가 된 것에 증인이야 하면서 나의 사도됨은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다. 이렇게 너희가 증인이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리고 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우상이 하는 거 알아. 그냥 타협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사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건 뭐냐면 고린도 교회가 있었잖아요. 바울 목사님이랑 브리스길라 아굴라랑 함께 고린도 교회를 세웠는데 거기에 모여든 교인들이, 성도들이 지금 밖에서 우상 숭배하면서 신전에 가서 절하고 이랬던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교회에 왔는데 예전에 우상 숭배하던 그 모습 그대로 교회에 와서 똑같이 행동을 하면서 사는 거야. 그러면서 아, 이거는 그냥 문화일 뿐이야. 우리가 문화를 즐기는 것뿐이야. 내가 하나님 자녀 맞아. 하지만 내가 밖에서 했던 행동 그대로 하는 거는 이 세상에 다 똑같이 살아가는 그걸 할 뿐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가까이, 우리 렘넌트들은 아직 모르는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니는 형님들 보면은 어, 많은 노래들을 듣고 많은 영화를 보고 책 속에 심어져 있는 많은 것들이 사단이 숨겨놓은 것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언니 오빠들이 좋아하는 비티에스 뭐 이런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 속에는 사단 숭배하는 노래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영화도 사단을 숭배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걸 분별할 줄 아는 영적인 눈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못하면 지금 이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그냥 문화야. 내가 그걸 숭배하는 게 아니거든 하면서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걸 자꾸자꾸 듣고 있으면 사단이 우리 렘넌트들을 속이려고 만들어 놓은 문화인데 그 문화가 그냥 다 같이 즐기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듣다 보면 내가 가지고 있던 복음, 내가 나는 복음을 지켜야 돼 했는데 문화를 자꾸 접하다가 사단 문화를 접하다 보면 복음이 점점 점점 희미해지고 사단을 따라서 가게 되는 거예요. 사단 문화를 따라서 가다 보면 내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정시 예배하고 포럼하는 그런 것들이 즐겁지 않고 이 노래 듣고 이 영화 보고 이 게임하는 게 더 즐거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바로 우상숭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화를 보고 책을 보고 노래를 들을 때는 우리 렘넌트들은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엄마 아빠에게 엄마 아빠 이 속에 있는 사단의 비밀, 복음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하면서 재해석해서 들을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반드시 엄마 아빠랑 함께 할 수 있어야 돼. 우리가 복음 문화가 아닌 사단의 문화를 자꾸자꾸 따라가면서 즐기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바울 목사님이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야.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복음의 기초를 세워야 되는데 너희들이 그런 문화를 따라가다 보면은 복음은 없어지고 사단의 기초를 세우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기, 복음의 기초를 세우는 것이 아니니까 분별할 수 있어야 해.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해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어? 우리가 어, 이런 우상 숭배하는 자리에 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아직 교회를 안 다니셔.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면 이렇게 우상 숭배하는 자리가 있는데 그러면 나 할머니 집에 가면 안 돼요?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우리 렘넌트들이 이곳에 가도 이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또 한 가지 질문이 있대요. 어, 옛날에는 이렇게 여자들이 머리에 베일, 이렇게 수건처럼 생긴 베일을 쓰고 교회에서 예배를 했는데 복음을 듣고 나서 고린도 교회 여자들이 이거 다 벗어버리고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막 큰 소리로 외치고 하는 것을 이 장로님이 보고 아니 이게 뭐야? 저 여자는 왜 다 벗어 베일도 벗어버리고 저렇게 큰 소리로 하는 거야? 하면서 이게 맞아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어, 이때 바울 목사님이 어떻게 대답했을까? 궁금하죠. 자, 이 어, 여자들이 이렇게 머리에 수건 같은 것을 쓴 것은, 베일을 쓴 거는 왜 쓴 거냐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여, 여자의 머리는 남편, 그러니까 부인, 여자, 엄마의 머리는 아빠고 아빠의 머리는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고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베일, 이렇게 수건 같은 것을 썼었어요. 그런데 그걸 다 벗어버리고 막 큰 소리로 외치고 하니까 이 장로님이 아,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어떤 게 맞습니까? 하고 물어봤을 때 이렇게 대답했어요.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냐. 너희 본성이 아, 이건 부끄러운 일이야. 이렇게 가르치지 아니하냐 하면서 여자가 남자가 여자의 머리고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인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신 거예요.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질문이 있었어요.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면서 너희가 이것을 먹어라. 이건 나의 살이다. 포도주를 주면서 이건 나의 피다 하면서 나를 기념해라 하면서 말씀하셔서 우리 엄마 아빠가 예배할 때 어, 성찬식 하는 거 봤지요. 그때 빵도 먹고 포도주도 먹잖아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런 일이 있었대요. 이 아저씨가, 이 아저씨는 돈도 많고 아주 부자래. 그래서 자기는 일도 하지 않는데 집에 이렇게 일하는 사람이 대신 일을 해주고 있는데 성찬식 하는데 이 사람은 일도 안 하니까 일찍 교회에 와갖고 거기에 있는 성찬식 하는 떡도 다 먹고 포도주도 너무 많이 먹어갖고 아, 내가 포도주를 많이 먹었더니 취하네 이렇게 했는데 이 아저씨가 나중에 일 다 하고 왔더니 내가 성찬식 할 게 없는 거예요. 어? 내가 할 게 없네? 이렇게 했대. 그랬더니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우리는 이렇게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서로 내가 먼저 다 먹고, 아, 너 늦게 오는 사람, 너, 너 먹을 거 없어. 너는 일하는 사람이니까 안 먹어도 돼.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먹으러 모일 때는 서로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자, 고린도 교회는 이렇게 흑암으로 가득한 동네였어요. 음란 있고 우상 숭배하고 어, 유대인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막 어, 잡아가고 가두고 때리고 막 이런 박해가 있었고 또 공부 많이 한 똑똑 박사님들도 많은 곳이고 또 어떤 곳이었어요? 돈도 많은 곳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이 모습 그대로 고린도 교회에 왔어요. 그 고린도 교회에서 있었던 모든 일들을 뭐 질문 있어요? 하면서 바울 목사님에게 질문을 했어요. 결혼하는 문제, 우상 숭배한 제물을 먹어야 되는 문제, 여자가 베일을 벗는 거, 성찬식 하는 것, 또 목사님이냐 아니냐 이런 거, 우상 숭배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을 질문을 했는데 목사님이 대답을 해주셨어요. 자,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라. 그리고 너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을 생각해라. 자, 우상 숭배했던 음식 먹는 거, 결혼하는 문제, 성찬식 하는 문제, 어, 또 뭐 있었죠? 어, 여자가 베일을 벗고 쓰고 하는 문제, 목사님이냐 아니냐 하는 문제, 이 모든 문제가 뭘 잊어버려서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과 내가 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셨는데 왜 하나님 자녀 삼아주셨냐를 놓치니까 잊어버려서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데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또 우리 렘넌트들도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예배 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언약 붙잡고 미션 붙잡고 비전을 바라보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시예배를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건데 이때 우리 렘넌트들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멋진 영적 서밋의 자리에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 꼭 붙잡아야 될 것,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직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렘넌트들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셨어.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우리의 죄 문제 다 해결해 주셨지요. 그리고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깨뜨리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한 번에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 됐잖아요. 이 하나님 자녀 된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거, 먹고 입고 자고 공부하고 놀이하고 운동하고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오직 주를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는 거고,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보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이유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게 복음의 증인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내 기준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신대요. 그래서 우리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적인 힘을 주시고 내가 전도자의 삶을 살고 있으면 나를 통해서 하실 거구나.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 그곳에 나를 바울 목사님처럼 사용하실 거구나. 나는 지금부터 그릇을 준비해야지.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전도자의 삶을 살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사용하실 거예요. 그럴 때 우리 렘넌트들은 바로 내가 하나님 자녀로 행복해질 때 하나님께서 나를 플랫폼으로 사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꼭 기억해야 돼요. 이번 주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세상 것 부러워하지 말자잖아요. 내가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나를 부러워하게 하는 그런 전도자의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자, 모든 문제의 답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의 그 모든 많은 문제들이 그리스도의 답을 갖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모든 문제의 답은 그리스도고, 자, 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문제를 치유할 수 있는 방법도 그리스도예요. 자, 이걸 알지 못하고 이 문제가 어디서 왔는지 모르면 치유할 수 없어요. 그래서 치유하는 방법도 그리스도다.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이유, 바울 목사님이 어, 뽑혀서 이렇게 전 세계 복음 운동을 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께 발견되어져서 이렇게 바울 목사님처럼 세계 복음화 하는데 쓰임을 받을 우리 렘넌트들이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이삼칠 전도를 위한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 축복의 주인공이 바로 우리 호산나 유치부 렘넌트들이에요. 언약 붙잡고 한 주간 승리하기 바랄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내 안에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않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인도해 주세요. 내 안에 임한 보좌의 축복을 전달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